お話ししたいことがあってご連絡しました。
動揺したように私には見えましたが、それ以降二度とそのよう。
K S. 전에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아이를 가지고 출산하고 키우는 그 과정의 시간이 마치 죽은 시간 같았다. 물론 아이를 갖고 기르는 것은 엄청난 의미와 가치가 있는 일인데 한 여성으로서, 한 개인으로서 자신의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그리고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성과물이 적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현타가 계속해서 오는 것 같아요. 저도 하고 싶은 일은 이만큼인데 제가 아이와 관련해서 해야 되는 일이 또 이만큼 있다 보니까 그 밸런스를 맞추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오늘 문득 했어요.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공부하고 노력하는 것들이 이기적인 엄마가 되는 건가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공부할 시간을 조금 아껴서 아이한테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쓸 수는 있겠지만 그 과정에서 제가 아이로 인해서 하고 싶은 무언가를 못하게 됐어 라는 감정을 느끼는 것도 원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나쁜 엄마가 되지 않으면서도 저의 그냥 개인적인 생활도 삶도 유지할 수 있을까 고민이 참 많은 요즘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에 대한 고민에 대한 답을 좀 얼마 전부터 내릴 수 있었어요. 저는 조던 피터슨 같은 지성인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아주 많이 흘렀을 때 무언가 어떤 한 분야에서 제가 흔들리지 않고 뭔가 누군가에게 또 가르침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제 곧 박사 지원 시즌이 다가오는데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어차피 안 될 가능성이 더 높지만 내가 박사 과정을 시작을 하게 돼서 더 바빠지고 아이한테 시간을 많이 못 쓰고 그렇게 되면 이도 저도 아닌 게 될까봐. 그리고 아이를 다 키우고 박사를 하면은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머리가 굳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멈추지 않고 도전을 할 겁니다. 가끔은 그런 이야기를 들어요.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굳이 그렇게까지 치열하게 살아야 하냐? 저는 치열하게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하고 있는 것일 뿐이에요. 물론 많은 일을 해야 되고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됐을 때 스트레스가 있지만 또 그렇다고 공부를 안 한다고 마냥 편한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지금의 이런 치열하고 바쁜 삶이 저는 좋습니다. 내가 이루고 싶은 일이 있는데 시간은 한정적이고 그리고 또 막상 그 일을 시작했는데 내가 과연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에 대한 끊임없는 자기 의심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그런 시도조차 과정조차 없다면 내가 그리는 모습으로 점점 다가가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노력은 하자. 그리고 내가 보내는 하루가 가치 있는 하루가 되자. 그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엄마로서 갈 수 있는 곳이 어디까지인지 스스로를 테스트해보고 싶습니다. 어떤 모습인지 아직은 구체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꽤 마음에 드는 그런 모습으로 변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많은 엄마들이 그리고 여성분들이 여성으로서 지나와야 되는 사이클로 인해서 많은 부분들을 포기하고 우울해하고 좌절하는 것들을 보고 있어요. 저 역시도 물론 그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런 마음을 담담하게 영상을 통해서 공유하면 누군가에게는 작은 위로가 되지 않을까. 누구나 그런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조금 남기고 싶었습니다. 그런 질문 되게 많이 받아요. 왜 그렇게 열심히 하느냐? 아니면 그렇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이냐? 예전에 그런 인터뷰를 한번 봤었어요. 이성경 씨인가? 그분께서 이런 말을 했는데 본인 20대 때 너무 자만해서 그렇게 열심히 살지 않으셨대요. 그랬더니 30대가 생각보다 잘 풀리지 않았대요. 그래서 30대부터 열심히 하기 시작했더니 40대 때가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잘 풀리기 시작했다.
저도 돌이켜보니까 20대 때 물론 열심히 했는데 그게 효율적인 방식에 열심히 한 건 아니었어요. 계란으로 바위치는 행동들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 열심히 한 20대 중반부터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20대 때 열심히 달린 만큼 아니면 돈을 나태했던 만큼 그 결과가 30대 때 드러나는구나 이런 거를 조금 느꼈고, 그러면 내가 좀 더 기대되는 40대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30대를 어떻게 보내야 할까 이런 고민을 했었죠. 29살 때. 그래서 그게 저한테는 되게 많은 인사이트를 줘서 30대는 어떻게 시간이 갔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바쁘게 열심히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을 제가 보니까는 20, 30대 여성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같은 고민을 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 새벽에 그냥 혼자 독백 아닌 독백을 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아무리 무언가 해보려고 알람을 맞추고 일어나려고 해도 잘 일어나지지 않았는데 새벽 수유를 하니까는 몸이 자동으로 일어나게 된다는. 그래서 애기 우유 먹이고 트름 시키고 또 다음 수유를 기다리는 시간 동안 재공부할 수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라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안 하면은 너무 지칠 것 같아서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 때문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나라는 사람, 나라는 한 개인이 행복해지는 방향으로 조금씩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그게 꼭 공부는 아니더라도 뭐든 엄마도 나를 위한 시간을 조금씩 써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오늘 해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도 또 육아와 일에 그 치열한 그 하루를 잘 균형을 잡아 나가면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또 다음 수요일을 위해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